안녕하세요. 재미주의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릴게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프랑스의 한 신문사에서 심혈을 기울인 조사 끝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 열 곳을 선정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한 도서관도 일곱 번째 아름다운 도서관으로 선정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한국 도서관은 좀 특별했습니다. 열 개의 도서관 중 가장 오래된 건축물인데 가장 과학적으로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현대 과학기술로도 불가능한 건축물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가 인정한 아름다운 우리 도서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서관은 경상남도 합천 가야산 중턱에 위치했습니다. 경상남도 합천 산속에 있는 오래된 도서관, 딱 떠오르는 곳이 있죠? 맞습니다. 이곳은 여러분이 예상하셨듯이 해인사 장경판전입니다. 장경판전은 십오 세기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장경판전은 세계 유일하게 대장경 목판 보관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놀랍게도 지어진 지 육백 년이 훌쩍 넘었지만 처음 지어진 모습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팔만대장경은 지금까지 큰 손상 없이 보관되면서 세계에서 가장 완전하고 정확한 불교 경전이라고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목판 유물들의 근황을 보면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천칠 년 팔만대장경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우리의 보물을 넘어 세계의 보물로 인정받게 된 것인데요. 그리고 팔만대장경을 보관하고 있는 장경판전 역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려 말에 제작된 팔만대장경은 강원도 선원사에 보관되고 있다가 조선 초 경상남도 합천에 있는 해인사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태조실록 칠 년 오월 임금이 용산강의 행차에 강화선원에서 운반해온 대장경을 보았다. 경상감사에게 명예 해인사의 대장경을 인쇄하는 승려들에게 공양했다.
정확히 어떤 이유로 어떤 경로로 옮겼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외세의 침입으로부터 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옮긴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해인사의 팔만대장경을 보관한다고 했을 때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해인사는 나무 경판을 보관하기에 최악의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해인사 주변은 인근 지역에 비해 습도가 연중 육에서 십 퍼센트가량 높으며 겨울철 평균 온도가 이 점 칠사 도였습니다. 나무 경판을 보관하기에 적합한 환경은 온도는 이십 도, 습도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인데요. 해인사는 보관과 거리가 멀다 못해 최악의 보관 환경을 갖춘 것이었죠. 나무 경판은 특성상 습도나 온도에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를 잘못해도 쉽게 망가져버립니다. 하지만 팔만대장경은 장경판전에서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완벽하게 보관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놀라운 비결이 숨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위치. 해인사 환경만 생각하면 목판 보관에 적합하지 않았지만 장경판전이 지어진 터는 달랐습니다. 가야산 중턱 남향으로 터를 잡아 풍부한 일조량과 바람의 습성을 이용해 습도가 높은 동남향 바람을 막았다고 합니다. 또한 주변 건물들보다 높은 위치에 터를 잡았는데요. 이런 철저한 위치 선정 덕분에 해인사가 창건된 이후 일어났던 일곱 번의 큰 화재 속에서도 장경판전은 단 한 번도 피해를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연환경의 위치 선정을 잘해서 피해갔다고 해도 전쟁을 피하는 건 쉽지 않았을 텐데 이곳은 한반도에서 일어난 전쟁 속에서도 큰 피해를 입지 않은 지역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것마저 고려해서 위치를 선정한 것인지 아님 우연인 것인지 정말 신기하네요. 두 번째, 설계. 장경판전은 현대 과학기술로도 불가능한 건축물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현대까지 나라를 불문하고 건축 방식은 이렇게 발전해왔습니다. 벽과 창을 만들어 비, 바람 등 자연 환경으로부터 내부를 보호하면서 간간히 환기를 시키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연 환경을 차단하는 이유는 내부에 있는 사람이나 물건 등을 보호하기 위해서인데요. 특히나 도서관은 이런 환경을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책은 온습도 그리고 직사광선에도 예민하다 보니 창문의 위치, 크기 하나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데요. 요즘 나오는 책들이야 종이 기술이 워낙 발달했다 보니 이런 환경에 쉽게 굴복하지 않지만 고서의 경우는 다릅니다. 연약한 고서는 보통의 도서관에도 보관하기가 어렵습니다. 예일대에서 만든 도서관을 보면 고서를 보관하는 게 정말 힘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예일대는 희귀한 고서 약 육십칠만여 권을 안전하게 보존하기 위해 창문이 하나도 없는 도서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창문을 없애 바람이나 직사광선 등 자연환경을 철저하게 차단한 뒤 현대에 개발되어 있는 최첨단 기기들로 고서 보관에 필요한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고서 같은 오래된 유물을 보관하려면 자연환경을 주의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경판전은 자연환경을 피하지 않고 활용하고 있는 신기한 건축물입니다. 장경판전을 보면 남쪽인 앞면에 아래창이 위창보다 사 점 육 배 크게, 북쪽인 뒷면에는 위창이 아래창보다 일 점 오 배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창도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나무 창살로 되어 있다 보니 여기로 바람이 슝슝 들어갔다가 빠져나갑니다. 지금 고서들이 보관되고 있는 환경을 생각하면 너무 위험한 창문이 아닌가 싶지만 이게 바로 장경판전이 수백 년간 팔만대장경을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이 창문에는 놀라운 과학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장경판전에 바람이 불면 아래에 있는 큰 창으로 들어가 위에 있는 작은 창으로 빠져나갑니다. 바람이 아래에서 위로 돌면서 경판 사이를 통과해 순환되도록 만든 것인데요. 그런데 순환만 잘 시킨다고 해서 나무 경판이 보존될 리가 없죠. 또 하나의 비법은 바닥에 있었습니다. 장경판전 바닥은 소금, 숯, 횟가루, 그리고 찰흙과 모래를 섞어 만들었습니다. 이 특별한 재료로 만들어진 바닥은 장마철같이 습도가 높은 날에는 습기를 흡수하고 겨울처럼 건조한 날씨에는 흙 속의 수분을 내보내며 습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사계절로 이루어진 우리나라는 계절마다 온도와 습도 차이가 큰데도 불구하고 팔만대장경이 지금까지 완벽하게 보존될 수 있었던 것은 치밀한 계산으로 설계된 이 건축물 덕분이었습니다. 조선 초기에 이렇게나 과학적인 설계를 하다니 놀랍지 않나요? 비하인드 스토리. 장경판전을 더 개선해보기 위해 현대 기술을 적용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오래된 기와를 제거하고 구리기와를 얹었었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다시 철거하고 진흙기와를 얹게 되었습니다.
힘들게 올렸던 구리기와를 내리고 다시 원상복귀시킨 이유는 구리기와는 열전도율이 높아 건물 내부의 온도 변화가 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첨단 공법이 이용한 콘크리트 건물을 지어 팔만대장경을 보관하려 했지만 오히려 팔만대장경에서 결로 및 뒤틀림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하고 다시 장경판전으로 옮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 속에서도 보호하기 위해 비막이 판자를 사용했다가 오히려 통풍장애가 생겨 철거되는 일도 있었는데요. 즉 장경판전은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완벽한 팔만대장경 보관 장소였던 것입니다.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스럽게 다시 느끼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역사적, 건축적, 과학적인 측면에서 인정을 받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프랑스 르피가로가 선정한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 십 선 중에 하나로 선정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현재 장경판전은 국보 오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팔만대장경도 국보 제삼십이 호로 지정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세계문화유산과 세계기록유산이 한 공간에 지정된 것은 세계에서 해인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해인사만 가도 우리의 보물, 세계의 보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인데요. 날이 더 따뜻해진다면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이자 살아 숨쉬는 역사의 현장인 해인사로 나들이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